안녕하십니까. 자유북한방송 대표를 맡고 있는 탈북자 김성민입니다. 그동안 많이 아팠지만 또 아프고 있지만 북조선 인민들의 알 권리를 위한 자유북한방송을 다시 시작하고 있고 유튜브 방송도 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유북한방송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면 2004년 4월에 인터넷 방송을, 2006년 12월에 첫 단파 방송을 송출했으며 그날부터 지금까지 북조선 인민들의 알 권리를 위한 라디오 방송을 단 하루도 멈추지 않고 진행해왔습니다. 그동안 국내외 애국인사들, 단체들, 탈북민들, 일본과 미국의 자유북한방송 후원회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 속에 운영되어 온 자유북한방송국 대표로서 이 자리를 빌어 우리 탈북자들의 북한 자유화 운동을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마음으로부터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10월부터 자유북한방송은 미 국무부의 예산으로 지원 운영되게 되며 이 프로그램은 계약 기간이 끝나면 재연장이 가능한 프로그램임을 말씀드립니다. 프로젝트의 제목은 북조선 인민들을 자유롭게 할 자유를 전하라 이며 주제 영역은 북한 내 외부의 정보 흐름에 대한 촉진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개요에서 주 신청자로 되어 있는 워싱턴 디펜스 포럼의 수산 설티 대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지원은 북한으로 정보를 보내고 받는데 이미 검증되고 성공적인 결과를 낸 탈북자들에 의한 단파 라디오 방송을 통해 북한 내부의 정보를 확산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방송에 대한 소개는 차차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으면 답변하는 형식으로 진행할 것이며 이번에는 저희들이 앞으로 진행할 유튜브 방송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송의 타이틀은 평양의 아침을 여는 FNK TV입니다. 1차적으로는 매일 아침 9시 30분부터 진행되는 자유북한 방송의 저해 시간을 생중계하는 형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통해 작금의 남북, 미북 관계의 논의, 이러한 상황을 북한 주민들에게 어떻게 전달하고 또 북한 주민들은 문재인 대통령과 미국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미숙하고 부족하지만 또 너무 늦게 출발하고 있지만 평양의 아침을 여는 FNK TV의 사랑과 애정을 팍팍 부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